첫사랑, 첫눈, 첫날. 처음이라는 단어는 언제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또 머릿속에 강렬하게 오래 기억에 남죠. 첫 차를 구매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사회에 나왔을 때, 대학에 입학했을 때, 면허를 취득했을 때 등 첫 차를 구매하는 분은 비교적 운전 경험이 적고 젊은 분들이라고 할 수 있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 첫 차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꼭 지켜봐 주세요. 자동차를 구매할 땐 다양한 조건을 고려할 필요가 있는데요. 특히 첫 차를 구매할 땐 아래 세 가지 조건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 합리적인 가격인가요? 취향을 공략한 디자인인가요? 다양한 안전사양과 기술이 들어있나요? 첫 번째 차는 현대 캐스퍼입니다. 캐스퍼는 귀엽고 깜찍한 디자인으로 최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차체가 작아서 초보 운전자가 운전할 때 부담이 없습니다. 반면 에스유브이라 실내와 트렁크 공간은 넉넉한 편이죠. 특히 세계 최초로 일열 폴딩 기능을 지원하면서 캠핑이나 차박 등 레저 활동도 무리가 없다고 합니다. 또 캐스퍼는 smart cruise control, 후방교차 충돌 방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일곱 개의 에어백 등 초보 운전자들을 위한 다양한 안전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은 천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천구백육십만 원으로 다양한 경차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점 아주 그레이트하죠. 두 번째 차는 기아 모닝인데요. 모닝은 첫 차의 대명사이자 국산 대표 경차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작은 차체로 첫 차를 구매하는 분들이 선호하는 차량입니다. 모닝의 가격은 천백칠십오만 원에서 천오백사십만 원으로 저렴하고 다양한 경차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비도 십오 점 칠 킬로미터로 유지 및 관리비도 아낄 수 있는데요. 또 경차이지만 초고장력 강판을 적용하면서 안전성도 강화했습니다. 세 번째 차는 바로 르노코리아 엑스엠쓰리입니다. 엑스엠쓰리는 국산차 유일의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역동적인 디자인 덕분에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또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커다란 차체와 넓은 실내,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첫 차이지만 넓고 멋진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만족하실 차량입니다. XM3 가격은 천구백오십팔만 원에서 이천칠백오십사만 원으로 다른 차량과 비교해서 다소 비싼 편이긴 합니다. 다만 엑스엠쓰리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유일하게 선택할 수 있으니 아주 메리트 있다고 할 수 있겠죠. 하이브리드 모델의 연비는 십칠 점 사 킬로미터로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해 유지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차는 현대 아반떼인데요. 아반떼는 사회초년생 첫 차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부족함 없는 공간, 합리적인 가격, 두루 갖춘 팔방미인이죠. 최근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선보이면서 더욱 세련된 외관과 다양한 안전사양으로 무장했습니다. 아반떼 신형은 동급 최초 여덟 개의 에어백을 비롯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전후방 주차 거리 경고 등 첨단 기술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가격은 천구백육십만 원에서 이천칠백구십칠만 원으로 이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점 메모해주세요. 마지막 차는 기아 레이입니다. 레이는 국산차 유일의 박스카인데요. 경차이지만 넓은 실내 공간이 장점이죠. 덕분에 자녀를 출산한 신혼부부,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 차박을 즐기는 분들 등 넓은 공간을 선호하는 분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레이도 경차인 만큼 천만 원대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고 다양한 경차 혜택도 있습니다. 또 최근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출시하면서 더욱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고 다양한 안전사양도 적용했습니다. 오늘은 이공삼공 독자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첫차 오 종을 살펴봤는데요. 현대 캐스퍼, 기아 모닝, 르노코리아 XM3, 현대 아반떼, 기아 레이까지 모두 첫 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저마다 특징과 장점은 다르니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을 고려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첫 차를 만나시길 바랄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오 종 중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셨던 모델은 무엇이었나요? 아래 댓글을 통해서 공유해주세요.